와, 언더 화이팅. 형도 보고 있다. 네, 와.
와, 네, 뭐, 네.
와.
이야, 이거 보세요. 오늘 제대로 안 하면 알아서 해라예요.
네.
와, 이건
<laughs>
네.
예, 오늘 제대로 해라 하는 거.
네. 그렇죠.
좀,
네.
언더.
또 이런 또 가족 버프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또
그렇죠.
맞습니다.
응원 왔을 때 좀 더 힘내서 오늘 좀 보여줘야죠.
네. 와. 네, 정말 여기서 이 근육질의 형이 와서
네.
네.
예, 바로 이제 회초리를 들고 참교육을 시전할 수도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와, 언더.
오, 네.
네, 언더 선수 웃고 있지만 자, 집중해서 경기력 한번 발휘해봐야죠.
네. 그렇죠. 언더.
옆에서 시야가 나오지 않도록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그쪽에 수류탄 들어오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언더 누워 있어요. 언더 누워 있고. 오!
아, 일진일퇴.
자, 주고받고 서로 하나씩. 언더, 언더, 언더.
그런데
누워 있던 언더.
여기서
아!
VSG가 오늘 언더.
와! 야, 언더 오늘 형 왔거든요.
그렇죠.
와!
언더, 네,
네, 힘이 나겠는데요.
네, 그렇죠.
언더 순식간에 3kill 한 거 아닌가요?
와!
나 피 한 번만 빨고 있을게.
나 언더 우측으로 더 벌린다.
3명 왔다.
어.
바로 앞에 올라왔어. 3명.
천천히 해봐.
막을 준비나 해.
붙었다. 나 뒤로 빠져서 할게.
좋아, 나랑 호환 된다 그거.
이거 내 뒤에 머리에 봐줘야 돼.
봐주고 있어.
아니, 나 이거
맞아 이거 이쪽 차.
보인다 보인다.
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둘 기절. 하나 더 있다. 언더 하나 더. 끝 끝 끝 끝.
하나.
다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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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컷.
나이스.
끝났어? 나이스.
끝 끝 끝.
다컷 다컷 다컷.
박언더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Good.
동쪽으로 올라가는 EVGA와 지금 젠지의 싸움. 에스더가 기절 상태이기 때문에 네, 정리가 돼버렸어요.
네. 자기장. 그렇죠. 언더가 잡아줬습니다.
언더의 오늘 힘.
네.
그렇죠. 아,
언더가 정리했고 미디어 브릿지 무너졌습니다만 젠지 데리고 갔어요.
오늘 언더, 네, 폼이 장난 아닙니다.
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네. 태민! 막내까지.
네.
언더가 살아나니까 막내까지.
젠지 지금 무너지고 있는데 피오 혼자 남았어요 이제.
네, 피오 선수 혼자 순위방어 돌입이네요. 자, 위치는 나쁘지 않았는데 EVGA의 급습 때문에 젠지가 순식간에 무너지고 맙니다.
이제는 이쪽은 EVGA가 정리하는 구도로 가고 엘보조에 있는 이 건물에 끼어있는 대다수의 팀들이 만약에 벗어나게 됐을 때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시가전이 됐을 때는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는, 그리고 시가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
자, 위키드와 함께.
피오는 정리가 됐고 EVGA가 이제 이 싸움을 하고 있는 디토네이터와 그리핀 블랙 뒤를 잡을 수 있다면
둘. 야! 네, 라이즈 있어요.
그렇습니다. 너무 낮아서 빠르게 정비하지 않으면 EVGA가 옵니다.
네. 잡으러 오잖아요. 잡으러.
네.
총성 듣고.
아예 이건 무조건 잡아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달려주고 있고,
그죠.
네.
그리핀 블랙도 외곽 쪽에서 이 치유를 하고 들어갔을 때, 회복하고 들어갔을 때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서 회복하는 선택, 좋은 선택이라 생각이 됩니다. 아, 위치가!
네.
그리고 자기장 아직 안쪽이 아니에요.
언더. 언더 돌진.
자, 시간에 쫓기고 있는 거는 그리핀 블랙이에요.
수류탄.
섬광탄 던지고 지금 언더.
네. 말씀하신 대로 잡아.
아, 터진 타이밍.
자!
수류탄.
와, 그래도 장면 기절하면서 자, 확kill 내기 위해서 준비 중인가요?
수류탄. 자, 언더. 네, 언더 선수도 살릴 수 있어요.
돌아가야죠. 슈빡 슈빡 슈빡.
자, EVJ 남쪽 완전히 정리합니다.
네.
네, 뒤쪽에 지금 주력 부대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게 불리한 거거든요.
어우.
아, 스퀘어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네, 4대 4대 4였다가 지금 두 명 기절.
자, 이 상황에서 DPG 다나와는 싸움을 좀 기다리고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네, 이제를 노리고 치킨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막내 수류탄
네, 슈빡 넣었거든요. 위로 위로 위치는.
잘 피했어요.
자, 그래 뒤로 다 뺐어요.
잘 피했어요.
DPG.
DPG 다나와 이거 우승하려면 천천히 기다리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투척 무기를 거의 다 쓰지 않았나요? 그죠?
네.
없는 자원에서 자, 지금 기다려주는 플레이가 지금 잘 먹혀 들어가고 있고요.
와! 한 명 끌어냈어요, 서로.
EJ 됐거든요.
지금 난전이에요.
네. 자, 측면으로 돌아준 대바 선수를 만약에 언더가 놓친다면
네. DPG.
아, 각!
지금 다나와 선수들이 들어와서 주원 하나 기절. 와!
그런데
이거요.
양각 맞네.
네.
양각, 양각.
대바를 놓쳤어요.
대박아!
대바를 놓쳤어요.
대박!
이번 다른 팀 아니야 이거?
아, 다 쏘고 2번 다른 팀 아니야.
디디야 2번 쪽 2번 쪽 디디 거야.
같은 팀이야. 아예 같은 팀.
오케이. 근데 연막 나 연막 있어.
이거 우리 왼쪽 잡고 그냥 암능선 쓰면 돼. 4번.
야, 핑 하나씩만 찍어줄게.
너 연막 몇 개야?
이제 다 나와야 돼. 우측 라인부터 잡자. 형, 나 연막 두 개 뿌려줄게 그럼.
확인했어. 야, 이거 위에 애들 내려올 때 우리 3번 핑 봐줘야 돼, 동주야. 동주야.
야, 경기대박 기절.
확인했어. 한
나와야 우측 라인.
아, 이거 못 살리겠는데?
뺏었다, SQ.
3번 내려올 때 우리 봐줘야
빨리 빨리 살려줘.
이건 못 살리겠.
빨리 살려주면 살아요, 형. 빨리 살리면 살린다고.
야, 폭 들어왔다, 폭 들어왔다, 조심, 폭 들어왔다, 조심.
야, 3번.
야, 왼쪽 보인다.
아, 이거 살리고 이거 어차피 크게 못 간다.
여기 1번까지 붙었어, 1번까지. 나 왼쪽 살짝 붙는다. 1번까지 붙었었어.
그냥 가야겠는데 이거? 딱 그냥 뛰어야 돼. 우측 라인 아직 올랐다.
우측
야, 올라왔어. 우측 끝에. 끝에 하나. 왼쪽 끝에 하나.
왼쪽 필, 왼쪽 필.
어떡해.
왼쪽 필, 와봐, 와봐.
아, 왼쪽 뛰자, 동주야.
야, 왼쪽 둘이야, 왼쪽 둘이야, 왼쪽 둘이야.
날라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천천히. 안 급해도 돼.
아, 이거 천천히.
왼쪽 라인 들어온다.
아, 우측 끝에, 우측 끝에.
아우.
DPG EVGA 그리고 DPG 다나와가 서로 간의 그 세력이 너무 신경 쓰이는 바람에 그 대바 선수의 우회하는 그 각도를 봐주지 못했어요.
그리고 DPG EVJ가 13점, DPG 다나와가 11점, top4의 데미지 보겠습니다. 와우!
언더 블랙나인.
언더. 예. 거기에 블랙나인, 거기다가 막내 선수까지. 오늘 DPG EVJ 가족의 응원에 힘을 받으면서 언더 선수가 2위 랭커 됐어요.
그렇습니다. 언더 선수도 두 번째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게 에란겔까지 이어진다면 오늘 EVGA의 성적 굉장히 좀 놀라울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매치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약속의 에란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자, 오늘 저 보여준 이 언더형의 근육이 예. 와, 진짜 이게 엄청나거든요. 언더 선수의 힘을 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저 근육을 보면 저라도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언더. 예, 여기도 근육이고.
오, 언더도
와, 아니
예, 언더.
숨겨진.
언더.
있어요. 그 언더 선수의 닉네임이 언더면 아까 그 형은 닉네임이 아머인가요?
<laughs>
와, 대단한데요?
아, 네.
그렇죠.
언더와 아머 형의 이런 콜라보
네.
맞습니다.
응원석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가족이 큰 힘이 되는 법이거든요.
네. 여기는 북쪽 싸움입니다. 언더 선수, 쿼드로 선수들도 이쪽으로 좀 내려와야 되는데 DPG EVJ와 다나와 선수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그 뒤에는 또 라베가가 이쪽 킬 로그를 확인하면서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네.
EVGA 오늘 좋네요.
아, 좋아요. 빠르게 잡아먹어야.
위치 다시 한번 들어와 둘.
알파의 백업이 있지만 수류탄으로.
네. 두 명 기절. 자, 막내 선수도 기절.
이쪽으로 DPG 다나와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어요.